경우의 수에는 합의 법칙이 있는데 동시에 아니지 그 또는 A 또는 B가 일어났을 때 <coughs> 더하고요.
네. 아, 네. 네. 네.
그리고 A 그리고 B 이런 식으로 일어나는 경우에는 A 곱하기 N, 아니 A 곱하기 B 이렇게 해줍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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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럴 땐 곱하기를 해줘요? 네네네.
그 다음에 순열에서는 이런 식으로 나타내고
음. 네. 네. 네.
어, 여기서 그 N개에서 R개를 택하는 거를 나열한 거를 순열이라고 해요.
네. 네. 아, 그럼 순서가 상관이 있는 건 거네요, 얘는?
네.
어, 네네네.
그래서
네.
음, 그 다음에 여기 순열의 수 보이시죠?
네. 네.
이 친구가 만약에 P가 삼이고
네. 네. 네.
이면은
아, 네.
그러니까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.
네. 네.
그러니까 더 많이 보여드리면은
네.